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팔월 이십구일 금요일 넘치는 우리교회 매일 묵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 말씀은 시편 백삼십이 편, 백삼십삼 편, 백삼십사 편까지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편을 그 백이십 편을 묵상하면서 말씀드렸는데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가 시편 백이십 편부터 백삼십사 편까지라고 했습니다. 오늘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의 마지막 부분이 되는 거죠. 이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들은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의 성전에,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가면서 개별적으로 또 함께 이렇게 불렀던 노래들이었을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어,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는 거예요. 승리의 노래도 있고 참회의 시도 있고 자신의 어떤 그런 억울함을 호소하는 시도 있고 여러 가지 많은 종류의 시들이 있었습니다. 어, 그런데 그 모든 이 시들의 어, 다른 시편도 마찬가지긴 하지만 특별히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의 핵심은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은혜 혹은 사랑, 그로 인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노래들, 이런 것들이 참 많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어떤 시편들은 그 시편들을 좀 그 이해하기 위해서는 역사적인 배경들이 좀 있어야 되는 이런 시편들도 있는데 오늘 이 시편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저는 백삼십이 편을 묵상할 거고요. 백삼십삼 편과 백삼십사 편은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백삼십이 편에 나오는 사람이 누구냐면 다윗입니다. 다윗이 했던 일, 다윗이 했던 말, 이런 것들을 기억하시고 하나님께서 그 말들에 어떻게 응답하셨는가를 살펴보는 그런 내용이거든요. 여러분, 다윗이 했던 되게 굵직굵직한 여러 가지 일들이 있단 말이에요. 뭐 예를 들어서 뭐 골리앗을 이겼다던가 아니면 뭐 그 법궤를 옮겼다던가 뭐 이런 여러 가지 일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생각하시면서 이 시를 묵상해 보면 굉장히 좋습니다. 특별히 다른 어떨 때 어떤 것보다 여호와의 성전을 짓고 싶었던, 그래서 법궤를, 언약궤를 옮겨왔던 그 사건이 오늘 이 시편의 배경이 되는 겁니다. 어, 다윗은 정말 이 언약궤를 가지고 오고 싶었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일단 자기는 편안한 궁궐에 살고 있는데 하나님의, 하나님의 이 언약궤는 밖에 있는 것들, 있는 것이 영 못마땅, 그러니까 마음이 불편했던 거예요. 그래서 어, 하나님을 좀 모시고 와야겠다, 하나님을 좀 편히 쉬게 해야겠다 라는 생각을 내내 했던 겁니다. 근데 이게 참 재밌는 게 하나님이 성전 있어야만 쉬시는 거 아니잖아요. 그렇잖아요. 하나님이 성전 안에서만 거하시는 분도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성전을 짓는 그때도 솔로몬에게도 그 이야기를 하셔요. 여기가 내 집이지만 나, 나는 여기만 거주, 거하는 뭐 하나님이 아니고 뭐 이런 얘기도 쭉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다윗도 아, 하나님께서 저 언약궤가 저렇게 밖에 있으면 얼마나 불편할까. 어, 좀 집안에 오셔서 성전에 계셔서 좀 편히 쉬게 해드렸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어, 합니다. 어, 어디 보시면 되냐면요. 팔 절이요. 여호와여 일어나사 주의 권능의 궤와 함께 평안한 곳으로 들어가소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 여기 주의 권능의 궤가 뭡니까? 법궤 혹은 언약궤라고 불리는 거죠. 그 언약궤와 함께 어디 가라는 거예요? 평안한 곳으로 들어가소서라고 얘기하면서 하나님을 편안한 곳에 쉬게 해주고 싶은 마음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 마음을 배경으로 쓴 시가 바로 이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백삼십이 편입니다. 삼 절 보십시오. 내가 내 장막 집에 들어가지 아니하며 내 침상에 오르지 아니하고. 사 절이요. 내 눈으로 잠들게 하지 아니하며 내 눈꺼풀로 졸게 하지 아니하기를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 뭐 대단한 지금 열정을 보이고 있어요. 대단한 결심을 하고 있어요. 뭐라고 합니까? 집에 들어가지도 않을 거고 침상에 오르지도 않을 거고 잠도 안 자고 졸지도 않을 거다 라고 하면서 대단한 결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떤, 어떤 일 때문에 이러한 결심을 하는가? 오 절에 여호와의 처소 곧 야곱의 전능자의 성막을 발견하기까지 하리이다 하였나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이게 뭡니까? 결국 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언약궤를 가지고 오기 전까지는 잠도 안 자고 집에도 안 들어가고 졸지도 않고 이런 얘기인 거거든요. 다윗이, 다윗이 그 하나님의 언약궤에 대한 열망이 그만큼 컸다라는 겁니다. 다윗은 그 언약궤를 가지고 오고 싶은 열망이 너무너무 컸던 겁니다. 그 나중에 이제 다윗이 그 언약궤를 가지고 들어왔을 때 어떻게 해요? 함께 춤추며 너무너무 기뻐하는 일, 이 일들을 보면 정말 그 언약궤를 가지고 오고 싶었던 거예요. 그 언약궤에 무슨 능력이 있어서라기보다 그 언약궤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라고 생각을 했고, 그래서 그 하나님을 모시고 싶었던 겁니다. 그런 열망이 너무너무 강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언약궤를 찾기까지, 찾아오기까지 먹지도 않고, 뭐, 아, 먹지도 않고 없죠. 어, 장막에, 장막집에 들어가지도 않고, 침상에 눕지도 않고, 자지도 않고, 졸지도 않겠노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 다윗의 모습을 기뻐하셨고 언약궤는 마침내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오게 되는 거죠.
십일 절을 보십시오. 다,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성실히 맹세하셨으니 변하지 아니하실지라. 이르시기를 네 몸의 소생을 네 왕위에 둘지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렇게 사모하고 그렇게 열망하고 그렇게 언약궤를 그리고 하나님을 갈망했던 다윗에게 약속해 주신 것이 있다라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성실히 맹세하셨으니. 그러니까 이 시는요, 이 시는 다윗을 칭송하는 시도 아니에요. 언약궤를 잘 갖고 왔다고 칭찬하는 시도 아닙니다. 이 시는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베풀어 주신 그 약속을 성실하게 이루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에 대한 찬양을 담고 있는 시라고 봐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 하나님께서 성막에만 계시는 게 아니고 언약궤에만 거주하시는 것이 아니고 성전에만 거주하시는 것이 아니었어요. 하나님께서 보신 건 성전을 지으려고 하는 그 마음, 하나님을 향한 그 갈망함, 언약궤를 찾으려고 했던 그 다윗의 그 태도, 그것이 아름답고 귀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언약을 세워주세요. 그것이 다윗 언약이잖아요. 너의, 너의, 이, 너의 그 자손으로부터 이 왕위가 끊어지지 않게 하겠다라는 약속을 해주셨단 말이에요. 이게 다윗, 다윗 언약의 핵심이라는 거예요. 다윗으로부터 시작해서 솔로몬, 르호보암 쭉 가서 시드기야까지 해서 딱 다윗의 이런 왕조가 끝난 것 같지만 결국 누구에게까지 이어집니까? 예수 그리스도에게까지 이어지면서 예수 그리스도가 영원한 왕이 되어서 다윗 왕조가 영원히 끊어지지 아니라, 아니하리라 하신 이 하나님의 약속이 신실하게 이루어졌다라는 겁니다. 이게 이, 이 시편 백삼십이 편에서 찬양하고 있는 하나님이라는 거죠. 하나님은 그 약속을 신실하게 지키시는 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약속을 어, 정말 온전하게 지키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하면 됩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약속들을 우리가 보면서 믿으면서 살아가면 되는 거예요. 근데 참 놀라운 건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약속을 지켜주세요 라고 요구하면서 우리는 하나님께 드려야 할 약속들을 제대로 지키지 않는 그런 나약한 또 악한 이런 인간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만 그러겠어요? 우리는 안 그러겠어요? 하나님 이거 이거는 해주신다고 했는데 왜 안 해주세요? 라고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에 대해서는 지킬 마음이 없어요. 그걸 어떻게 이렇게 이루어낼 마음조차 갖지 않는 그런 모습들이 우리들의 모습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너희들 내 말을 안 지켰어? 내 약속을 안 지켰어? 나와 약, 언약을 깼단 말이야? 라고 하지 않으시고 하나님 편에서는 하나님이 지키실 그 약속을 끝까지 성실하게 지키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이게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이유고요. 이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죄를, 죄를 사해달라고 구할 수 있는 이유고요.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뭔가 잘못했어도 다시 돌아갈 수 있는 이유가 되는 겁니다. 하나님 여전히 신실하시기 때문에, 하나님 여전히 그 언약을 잘 지키고 계시기 때문에, 사람인 우리가 지키지 않을 뿐이지 하나님 여전히 지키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가서 하나님을 구하고 하나님의 그 신실한 약속을 우리도 지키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다라는 겁니다. 성전에 올라가면서 이 노래를 불러요. 여러분 상상해 보십시오. 성전에 올라가면서 이 노래를 부르면서 다윗에게 해주셨던 언약을 지키셨던 하나님, 나에게도 해주셨던 약속을 지켜주시고 저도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에 감사하며 하나님과의 언약을 지키겠습니다. 이게 이 성전에 올라가면서 부르는 노래들이었다라는 거죠. 참 시편은 좋은 것 같습니다. 참 시편은 멋있는 것 같습니다. 어쩜 이렇게 하나님을 잘 노래하고 어쩜 이렇게 하나님께 하나님을 잘 찬양을 하는지 참 부럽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러한 찬양을 받으신 하나님, 이러한 영광을 받으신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어떻게 해주시느냐? 십오 절에 어, 내가 이 성의 식료품에 풍족히 복을 주고 떡으로 그 빈민을 만족하게 하리로다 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하나님께서 그 성 안에, 그 사람들 안에 거하시고 식료품에 풍족히 복을 주시고 떡으로 그 빈민들을 만족하게 해주신다라는 겁니다. 이건 단순하게 먹고 사는 일에 지장 없게 해주겠다 이 말이 아니라 내가 너희 중에 거하고 너희와 함께 하겠다라는 이 약속의 표시인 거잖아요. 이 약속에 대한 이런 시적인 표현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께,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겠다는 이 언약을 지켜주세요. 우리도 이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며 살겠습니다. 라고 하면 하나님께서 음 그래, 내가 너희의 식료품으로 너희, 너희에게 줄 떡으로 모두를 배부르게 하고 만족하게 할 거야 라고 응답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응답받고 하나님, 하나님과 함께하기를 소원하고 하나님이 함께 해 주시고 여러분, 신앙생활에 이거보다 더 큰 복이 어디 있겠습니까? 약속을 기억해 주시는 하나님, 계명을 신실하게 지키는 성도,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거하시는 이 일들이 얼마나 아름답고 놀라운 일이냐고요. 저는 이거 바랍니다. 저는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내게 해주신 언약을 지키시고 또 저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계명을 지키고 그렇게 그렇게 날마다 하나님과 교제하며 교통하며 동거하며 동행하며 그렇게 살아가는 것, 그러한 삶을 구합니다. 잘 조금 잘 될 때도 있고 잘 못 될 때도 있지만 제가 추구하는 방향은 그렇다는 겁니다. 그런 여러분, 오늘 시편을 묵상하시면서 우리에게 신실하게 언약을 지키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계명들을 우리도 지키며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과 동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인의 마음은 우리의 마음과 같습니다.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맹세하셨던 그 성실함이 우리에게도 여전히 유효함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연약한 인간의 마음으로 계명을 지키며 살지 못할 때가 참 많이 있는데 하나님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겠다 하신 그 약속을 기억하며 우리도 하나님을 따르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하나님의 신실하심, 성실하심을 기억하면서요, 우리도 우리 하나님의 명령을, 계명을 지키며 살아가는 오늘 하루, 그리고 우리들의 삶이 되어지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